안녕하세요. Cheojiyam입니다. 오늘은 그냥 인생이 망한 것 같다고 느껴지는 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을 담아봤어요. 혹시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바닥이라고 느껴지나요? 저도 그런 적 있어요. 남들은 다 뭔가 해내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고 쌓인 건 자책뿐이고 매일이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었던 시절, 그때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. 아, 나 이쯤에서 그냥 끝인가 보다. 근데 지금 돌아보면 그게 끝이 아니었더라고요. 나중에 알았어요. 망했다고 느껴졌던 그 순간이 방향을 바꾸라는 신호였다는 걸. 뭔가 잘못된 게 아니라 그 방향으로는 더 못 가겠다는 내 마음의 에스오에스였던 거예요. 철학자 빅터 프랭클은 이렇게 말했어요. 삶의 의미는 끊임없이 변화하며 그 의미는 고통 속에서도 발견될 수 있다. 혹시 지금 다 놓고 싶고 나 혼자 고립된 것 같고 그냥 끝내고 싶은 순간이 있다면 제 말 하나만 꼭 기억해 주세요. 지금은 망한 게 아니라 멈춘 거예요. 숨이 가빠서 잠깐 멈춘 거예요. 그리고 괜찮아요. 숨 고른 다음에 다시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아요. 저는 지금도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모르겠고 완벽하게 살아가고 있는 건 더더욱 아니에요. 다만 이곳만큼은 누군가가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. 꼭 무너지지 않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. 여기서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로도 괜찮으니까요. 혹시 언젠가 또 마음이 흔들리는 날이 온다면 조용히 다시 이 채널로 와주세요. 그때 저는 똑같이 이 자리에서 이야기, 이야기하고 있을 거예요. 구독은 그냥 괜찮아라고 건네는 작은 인사 한마디라고 생각할게요. Cheojiyam이었습니다.